무주구천동 계곡에 있습니다. 여기가 너무 아름다워요. 어? 너무 아름다워. 너무나 아름다워요. 여기. 특히 여기. 이야. 물도 이쁘고, 단풍도 너무 이쁘고, 어? 너무 이쁘다, 단풍이. 어, 너무 이쁩니다. 어허. 배낭을 메고 한번 여, 여기 올라가 봐야 되겠다. 이야, 어? 어디로 올라가야 되나? 어디로 가야 될까?
한번 넘어져 가지고 조심해야 돼. <laughs> 야, 여기가 제일 멋진 데인가? 네? 해질녘에 제일 멋진 데. 이야, 이야, 너무 멋지다. 어? 너무 멋져. 여기는 별로고. 이야, 여기가 끝내주네. 아, 여기가 최정점이다. 어? 여기가 최고 멋있네. 아, 어? 여기. 누가 전화를 했나? 여보세요? 어, 영숙이가. 오늘 지금 무주구천동에 있다. 어, 경치가 이거 끝내준다. 어, 어, 여, 지금 여, 유튜브에 올릴 동영상도 찍고 있는데, 여기 너무 좋네. 어제는 저 칠성계곡 갔다 왔고, 지리산. 어, 지리산 칠성계곡 갔다 오고, 오늘 여기 무주구천동 어, 쭉 계곡 따라 오면서 이제 찍고 있거든. 어, 좋아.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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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는 뭐하냐? 너는 뭐해?
어, 지리산, 어, 지리산 저 밑에 쪽에 저 괜찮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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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로는 없고. 어, 무주구천동은 좋은데, 너 또 저 등산을 해야 되잖아. 야, 뱀사골보다는 무주구천동 여기를 이제 오면 어떻게 와야 되냐면은, 저 그걸 해야 돼. 저 뭐야, 계곡을 따라서 올라와야 돼. 그 사람들 다니는 길 있잖아. 그거는 별로고, 나는 이- 저, 그, 그, 어사길 그 조금 걸어오다가 이렇게 계곡 따라서 이제 쫙 그 찍거든. 아니요, 아니요. 칠성계곡 밑에 쪽이 괜찮아. 너 가려면 칠성계곡 가라. 가라. 어, 예약해야 되는데, 전에는 이제 그 막아놓는 데가 저, 저 밑에 있었거든. 근데 이번에는 거기서 한 일 킬로미터, 이 킬로미터 더 위로 해놨더라고. 어, 어, 그까지, 그까지만 봐도 상원교가 뭐 그까지만 봐도 좋아. 그래가지고, 그래가지고 저기 나는 저, 그 안으로 조금 들어와가지고 저기 찍었지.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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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그 뭐야, 뭐, 뭐, 그, 보통 뭐 지키는 사람도 없어. 그리고 저 내년에나 이렇게 계속 저 이게 개방을 해 갈 거래, 이제. 어, 어, 어. 너는 그러면은 저, 저 지리, 너 저 지리산 단풍 많이 봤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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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 그러면 아, 한신계곡 좋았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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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면 안 가본 데가 어디야? 뱀사골? 어, 그, 그, 아, 그러면 뱀사골 가. 뱀사골도, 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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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되지. 거기도 단풍 좋잖아. 어, 어, 아, 그래. 그, 그렇게 하면 돼. 저기, 뭐야. 니, 니, 니가 계획 잡은 게 제일 좋아, 그냥. 어, 어. 나는 여기, 저, 시월 말에는 저, 항상 칠선계곡하고, 요, 저, 뭐야. 어, 지리산 칠선계곡하고, 그게 우리나라 삼 대 계곡 중에 하나야. 어, 저, 함양, 어, 나는 어, 이번에 어떻게 가냐면은, 그, 생초 있잖아, 생초. 생초 아이씨에서 나와가지고, 저 유림으로 해서, 하계, 유림, 그, 뭐, 저, 저, 그 있어. 그쪽으로 쭉 가면 돼. 그래가지고, 어, 어, 그, 그래, 그, 그, 저기, 뭐야. 저, 그래, 나 생초 그 아저씨 그 빠져가지고 가니까 저, 가깝고 좋더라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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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내가 지금 저 동영상, 요 유튜브 동영상 찍고 있는데, <laughs> 그래가지고 네 목소리도 요 이제 노- 녹음이 될란지 모르겠다.
어, 써놨더라. <laughs> 어. 어, 그, 아, 그, 저 유튜브가, 유튜브가 재밌나? 어, 어, 뭐, 어, 그, 어, 그 재미가 있어야지, 유튜브가. 어, 재미가 있으니까 보겠지. 나- 아, 나는 그 하도, 하도 구독자가 안, 나, 안 늘어서 내 유튜브가 재미가 되게 없나 보다. 재미, 재미, 나는 이제 편집도 안 하고 그냥 올리잖아. 그냥 저, 날 것이잖아, 날 것. 그냥 저 생고기잖아, 생고기. 어, 어, 어. 그래, 그래. 그, 그 사람들 프로잖아, 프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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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허. 그게 이제 저, 어, 어, 내 거는, 어, 어. <laughs> 니니, 니니가 보는 거야, 그냥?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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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렇지. 시간도, 시간도 없는데, 그지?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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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어. 그래가지고 내가 좀 매- 맨날 찍어가지고 내 그 꿈이, 뭐야, 히, 뭐야, 목표, 희망사항이 유튜브 만 개잖아. 유튜브 만 개 하려 그러면은 하루에 세 개씩 해서 이십 년 해야 돼. 그 하루 한 개 하면 삼백육십오 개밖에 안 되잖아. 그 삼천육백 개지. 그거 이십 년 해봤자, 이십 년 해봤자 칠천 개밖에 더 되나?
어. 어, 아니, 그 뭐, 시간 많이 안 걸려. 어, 아니, 이렇게 이제 토요일 날 쭉 찍어 가잖아. 토요일, 일요일 날. 그래가지고 이제, 어, 이제 올리게 해. 그냥 업로드 해. 편집하고 뭐 그럴 시간도 없고. 나 또 블로그에 글도 써야 돼서 이거 편집하고 있을 시간도 없어. 책 읽, 책 읽고 글 쓰는 것도 바빠 죽겠는데. 어, 어. 근데 그, 그, 그거 기록을 안 남기면은 인생에 의미가 없다. 나중에 이게 십 년, 이십 년 지나잖아. 나, 나처럼 이렇게 꾸준하게 해놓은 사람 있잖아. 이거는 역사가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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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아니, 난 좀 전에 넘어졌었다. 아, 이게 저 낙엽이 많아가지고, 이, 그 돌이 이게, 돌이 탁 밟아도 돌이 굴러버려. 음, 그래가지고 카메라까지 들었는데 그냥, 저, 이게 그냥 큰일 날 뻔했어. 그게 다행이다. <laughs> 어. 어, 아니, 여기 데크길이야. 괜찮은데, 유튜브 지금 찍으면서 내가 지금 올라가고 있다니까? 저, 무, 무, 무주구천동. 어, 어. 이 버섯이 먹, 먹는 거예요, 지금?
느타리 버섯이라는데요?
예?
느타리 버섯.
느타리 버섯이라고요? 어, 아니, 진짜 느타리 버섯인가, 이게? 아이고야. 아니, 나는 버섯 몰라가지고, 아무, 아무 버섯이나 먹으면은 저 안 돼서 큰일 나잖아. 이게 나 버섯 절대 안 따. <laughs> 어, 어. 아유, 그래가지고 차라리 그냥 사 먹지. 그거 저, 저 독버섯 잘못해가지고 그냥 생명이 위험해. 어, 걔, 어, 그냥 시장에 그거 좀 뭐 그렇게 비싸지도 않아. 어, 그, 그거 사 먹으면 되지. 뭐, 이게 독이 있는지 없는지 알지도 못하고 버섯 따, 따먹으면 그 중에 열 번 따먹어 한 번 걸리면 큰일이잖아. 어. 그러니까 잘 모를 때는 저 그냥 사 먹는 게 좋아.